활의 서합이다. 일중은 어디서 나와요? 여기 상계가 해니까 여기 일중이에요. 하계가 해일 때 수도 있지만은 하계에 이 리계가 있으면은 요거는 아침이거나 저녁 때 해가 되는 거고, 요거가 이제 한낮에 해예요. 그래서 해가 뜨니까 너희들 와라 해서 진계로 시장을 만들면서 오는 거예요. 진계로 시장을 만들어 놔서. 그리고 백성들도 오고 재화도 모이는 거예요. 모인다 그랬죠. 모은 거는 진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모여가지고 이 재화를 모으는 걸 어떻게 모아놨냐면은 요 온 목적이 뭐냐면 여기 간계예요. 내우계. 간으로 그치는데, 그친다는 어떻게 그치냐면 산처럼 만들어서 그치는 거예요. 재물을 쫙 모아서 거기 그치어 놓으면서 내 거도 이만큼이다. 아, 내 거는 이만큼인데 하고 서로 모아가지고 교역을 하게 만드는 거죠. 교역을 해가지고 진은 나가는 거고, 진계는 나가는 거고 간계는 물러나는 거예요. 그 각자 물러나게 해가지고 만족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산처럼 쌓은 거를 어떻게 교역을 했냐? 외국계 감으로, 감은 뭐예요? 물인데 물이 이렇게 평평해야 만족을 하고 그치잖아요. 이렇게 끼울어졌으면은 아래로 계속 흘러가는 건데 끼울지 않고 평평하게 만드는 거예요. 평평할 때까지, 감으로 평평할 때까지 서로 교육을 한 다음에 간으로 물러나 가지고 쉬는 거예요. 그래서 요 서학계에서 시장을 만드는 방법을 개발했다.